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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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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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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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남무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범 나무성 여불유인 여불유연 불법상인 상락아정 존염관세음 무념관세음 염념종신기 염념분리심 천라신 지라신 일리난 난리신 일체재앙화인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남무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범 나무성 여불유연 여불유인 불법상인 상락아정 조념관세염 모념관세염 염념종심기 염념분리심 천라신지라신 일리난 난리시 일체재앙화인 나무 마하반야 바라밀. 남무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범 나무성 여불유인 여불유연 불법상인 상락아정 조념관세음 모념관세음 염념종심기 염념분리심 천라신지라신 일리난 난리신 일체재앙하이진 나무마하반야 바람 아밀. 남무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범 나무성 여불유연 여불유인 불법안성락아정 조념관세음 모념관세음 염념종심기 염념분리심 천라신지라신 일리난 난리신 일체재앙화이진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아항고 시방삼세 재망중중 무진삼보자존 불사자비허수난감공능